구월 이십삼일 수요일 온 가족과 세대가 함께하는 남성공동체 생명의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 영혼의 양식 생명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매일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문자로 모든 성도님들에게 안내해 드린 것처럼 오는 주일 이십칠일 주일부터 제한적으로나마 예배당 모임을 재개하려고 합니다. 주일은 일 부부터 사 부까지 또 저녁까지 다섯 번의 예배를 드리게 되겠습니다. 주일 지나고 월요일부터 새벽 예배, 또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우리 본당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내드린 그 문자에 있는 자가 점검표하고 안전출입 안내 영상을 자세히 살펴보시고 예배당 예배에 함께 참여해 주시면 은혜가 되겠습니다. 오늘 남성 공동체 온 믿음의 식구들이 함께 읽을 한 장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계신 곳에서 각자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성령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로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마음에 새기고 싶은 말씀은 교재에 제시된 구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범죄한 다윗을 향한 나단 선지자의 책망의 말씀의 기록의 일부입니다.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교재 함께 생각하기 순서입니다. 각자 읽으시면서 가장 마음에 와닿는 문장이나 단어를 떠올려 보시고 교재 빈칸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은 다윗이 한순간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치르게 될 죄의 값에 대한 나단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내용의 기록이지만 나단을 통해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다윗의 반응, 태도는 강한 도전이 됩니다. 나단의 여과 없이 전해지는 죄의 지적과 그 치룰 값에 대한 예언의 그 말씀을 즉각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모습입니다. 분명히 다윗이 범죄한 것은 사실이지만 당시 상황에서 보면 누구도 간섭할 수 없는 권세를 가진 왕의 입장에서 이렇게 그 지적을 받아들이고 즉시 회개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본문 칠 절에 나단이 뭐라고 합니까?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그 본문에 읽지 않은 본문의 나머지 부분을 보시면 이해할 수 있는데 나단이 비유로 다윗의 범죄를 그 지적하지 않습니까? 한 부자에게 나그네가 왔는데 그 부자가 그 행인을 위하여서 자기가 가져 있는 많은 소와 양은 잡지 않고 가난한 자가 있는 그 한 마리 양을 잡아 대접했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왕이여, 그럼 어떻게 하겠나이까 하니까 내가 그런 사람이 있으면 죽여버리리라. 그러니까 나단이 뭐라고 합니까? It's you. 그것이 바로 당신입니다. 그런 짓을 한 사람이 바로 당신입니다. 아무리 다윗이 자신이 범죄한 일이 있어도 왕 입장에서 이런 그 직접적인 지적에 그것을 수긍하고 즉각 돌이킨다는 건 쉬운 것이 아닙니다. 십삼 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다윗은 비록 밧세바를 통해 얻은 아이가 죽고 자신들의 아내들이 욕을 보는 죄의 값은 치루었지만 회개의 기회마저 놓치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탕자가 얻은 기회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의 기록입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탕자가 돌이킵니다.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 한순간의 결단이 탕자가 돌아온 탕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저와 남성 공동체 믿음의 식구들이 물론 경우는 다르겠지만 매일 생명의 말씀을 묵상하는 거룩한 습관으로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혹 연약한 인생이기에 그런 경우가 있더라도 즉각 돌이켜 기회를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의 기록입니다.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니라. 아멘. 도전이 되는 말씀입니다. 일상 삶에서도 구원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매 순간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은 자녀들 같이, 아, 이것은 뭐 흉내만 낸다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들 분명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우리가 늘 노력해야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이것은 돌이켜 이 말입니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아멘. 매일 우리가 말씀 묵상의 거룩한 습관을 통해서 우리가 혹 연약한 인생이기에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마땅치 않는 삶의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과 기도로 교제하면서 성령의 도전을 받아 매 순간마다 돌이킬 수 있는 그 기회를 꼭 찾을 수 있기를, 잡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제 말씀으로 다짐하기 순서입니다. 나는 오늘 말씀에 따라 매일 생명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로 성령의 교통 가운데 주님과 교제함으로 매일 매순간 회개의 기회를 갖고 돌이켜 살기를 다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혹 돌이킬 일이 있으면 우리 교제 빈칸에 적어보시고 또 실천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나의 기도 제목입니다. 좋으신 하나님, 내가 그릇된 길로 나아갈 때 나를 그대로 두지 마시고 강하게 책망하여 주시고 돌이키게 하시며 생명의 길을 향해 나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 기도의 제목도 교재 빈칸에 꼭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자녀를 위한 축복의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교재를 보시면서 자녀의 이름을 불러 기도하시면 은혜가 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순간을 함께 하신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정의 모든 순간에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순간에도 우리를 지켜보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언제나 기도하는 우리 가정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